모데를 하시는 여러분, 혹시 롤을 하실 때 신발은 어떤 타이밍에 구입을 하시나요? 제 빌드 영상에 정말 많은 분께서 신발은 언제 구입해야 되냐 라는 질문이 너무 많았습니다. 사실 신발은 언제 무조건 사야 된다, 반드시 이 타이밍에 구입해야 된다 라는 시점은 솔직하게 딱히 없습니다. 라인전을 하다가 킬을 낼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상황, 뭐 여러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것은 신발 타이밍은 대충 첫 기환에서 1코어가 나온 이후에는 장화를 올려주시고 이후 상황에 맞춰 상위 아이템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만 혹시 여러분 어떤 상황이든 간에 단순하게 상대가 AD가 많으면 황금장화, AP가 많으면 헤르메스의 신발 딱 두 가지 종류만 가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의 영상은 신발, 장화에 대한 영상입니다. 롤에는 기본적으로 구입이 가능한 장화와 영감룬으로 얻을 수 있는 마법의 장화를 제외하고 신속의 장화, 명석함의 아이오니아 장화, 기동력의 장화, 광전사의 군화, 마법사의 신발, 황금장화, 헤르메스의 발걸음 총 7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상대가 AD가 많으면 황금장화, AP가 많으면 헤르메스의 발걸음, 원딜은 광전사, AP mid laner는 마법사의 신발, 뭐 이런 식으로 고정적으로 가고 있진 않으신가요? 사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지만 모데를 하는 top laner 유저분들이라면 혹은 뚜벅이 캐릭을 하는 유저라면 한 번쯤 들어봐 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13시즌 저는 플래티넘에서 다이아를 등반할 때 모데카이저를 100게임 이상 진행을 했었는데 그중 황금장화와 헤르메스 두 가지를 올린 판이 10판 내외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에? 그럼 신발은 어떤 걸 가냐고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저는 대부분의 상황에서 아이오니아 신발을 선호하며 최근에는 신속의 장화를 많이 구입하는 편입니다. 왜 황금장화와 헤르메스를 가지 않는지, 왜 아이오니아와 신속 신발을 사는지, 광전사, 기동력, 마법사의 신발은 가지 않는지 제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각 신발들의 가성비를 보겠습니다. 신속의 장화는 180원 손해, 아이오니아 장화는 80원 이득, 기동력의 장화는 700원 손해, 하지만 비전투 시 680원 이득, 광전사의 군화는 135원 이득, 마법사의 신발은 560원 손해, 황금 장화는 160원 손해, 헤르메스의 발걸음은 110원 손해입니다. 가성비로만 따진다면 비전투 시 기동력이 1등, 광전사가 2등, 아이오니아가 3등이군요. 그렇다면 안 싸우고 기동력을 사면 가성비 개꿀템? 이라고 생각하는 분은 없겠죠. 모데카이저 입장에서 생각하여 제가 구리다고 생각하는 기준으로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동력의 장화입니다. 가격 1000원, 이속 25, 5초 동안 비전투시 이속 115 상승. 앞라인에서 싸워야 되는 모데카이저를 생각한다면 5초 동안 비전투시라는 문구는 없는 것과 다름이 없기에 1000원에 이속 25밖에 받지 못하고 앞서 말했던 전투시일 경우 700원 손해이기 때문에 기동력은 절대로 사시면 안됩니다. top라인 특성상 텔포를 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 비추천합니다.
두 번째, 광전사의 군화. 가격은 1100원, 공속 35, 이속 45. 평타를 자주 때리는 모데 입장에서 얼핏 보면 상당히 좋은 아이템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가지 않는 이유가 있죠. 심플하게 말하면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긴 하나 더 좋은 아이템이 있기에 굳이 가지 않습니다. 단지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비슷한 가격대에 학교 급식과 레스토랑이 있다고 가정해봤을 때, 물론 학교 급식도 먹을만 할 수 있지만 레스토랑이 있는데 굳이? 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 이유입니다. 세 번째, 마법사의 신발. 가격은 1100원, 이속 45, 마법 관통력 18이 붙어있습니다. 가격과 이속은 다른 신발과 같지만 마법 관통력 18이 붙어있기에 AP 비중이 높은 모데에게 꿀 아이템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 마법사의 신발을 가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물론 모데가 AP 비중이 높고 평타에도 AP가 섞여있기 때문에 잘 맞긴 하지만 유리대포의 느낌이 너무 강하고, 이후 모데가 올리는 아이템을 보면 중간중간에 탱커 아이템이 섞여있기 때문에 아이템의 100% 효율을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극딜 AP 모데를 하고 싶다면 마법사의 신발을 가셔도 괜찮습니다. 네 번째, 헤르메스의 발걸음. 가격 1100원, 이속 45, 마법 저항력 25, 강인함 30%. 가격과 이속은 타 신발과 동일, 마법 저항력과 강인함 30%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보통 헤르메스를 가는 경우는 마법 저항력도 있지만 기절, 둔화, 도발, 공포, 침묵, 실명, 변이 및 이동 불가 효과, 지속시간이 감소하는 효과 때문에 가는 경우가 더 많죠. 헤르메스는 잠깐 놔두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황금장화. 가격 1100원, 이속 45, 방어력 20. 부가 옵션은 기본 공격으로 받는 피해가 12% 감소합니다. 상대방이 초반 평타가 매우 강한 세트, 렝가, 트린다미어 같은 평타 기반 친구들이 나오면 갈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일선에 있는 모데가 한타 상황에서 평타를 맞는 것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여섯 번째, 신속의 장화. 가격은 900원, 이속 60, 둔화 효과가 25% 감소합니다. 가격도 타 신발에 비해 200원 저렴하고 타 신발은 이속이 45인데 반해 15 높은 60입니다. 뚜벅이인 모데한테 15 이속은 상당히 중요하죠. 둔화 효과 25%는 이후 헤르메스와 묶어 마지막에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명석함의 아이오니아 장화. 가격 950원, 이속 45, 스킬 가속 20, 소환사 주문 가속이 12 증가. 제가 생각하는 모데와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템 1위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950원으로 다른 신발에 비해 값이 저렴하며 스킬 가속 20은 전설 아이템에서는 3,400원짜리 쇼진의 창, 2,900원짜리 정수 약탈자, 3,400원짜리 나보리 신석검, 3,200원짜리 세릴다의 원한 등등 스킬 가속 20을 얻기 위해서는 많은 골드가 들어가는데 반해 아이오니아 장화는 950원으로 스킬 가속 20을 얻을 수 있죠. 또한 소환사의 주문 가속 12는 유체화를 사용하는 모데에게는 너무 좋은 옵션이죠. 유체화의 기본 쿨 타임은 210초지만 아이오니아를 갈 경우 187.5초입니다. 한타 상황을 생각해봤을 때 아, 쿨 타임 1초, 아, 쿨 타임 0.1초 차이 때문에 진 적 한 번쯤 있으시죠? 210초와 187.5초의 22.5초 차이는 상당히 크게 작용합니다. 또한 텔레포트와 점화 또한 쿨 타임을 줄여주기 때문에 모데에게는 더없이 좋은 신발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르메스와 신속의 장화입니다. 마지막에 설명드린다고 했었죠. 제가 임의로 상대 조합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상대 조합에서 어떤 신발을 사야 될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나서스, 자르반, 카시오페아, 미스포춘, 애쉬, 조금은 극단적이긴 하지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조합이죠. 여러분들한테 상대가 이렇게 나올 경우 어떤 신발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선택하셨나요? 나서스와 자르반이 AD이기 때문에 황금장화, 나서스의 쇠약, 카시오페아와 애쉬 궁극기를 빨리 풀기 위한 헤르메스. 저라면 이 상황에서 신속의 신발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조금은 극단적으로 조합을 짰지만 헤르메스의 경우 텍스트를 잘 읽어보시면 디버프의 시간을 줄여주는 것이지 디버프의 효과를 줄여주는 게 아닙니다. 즉 나서스의 쇠약, 카시오페아의 늪, 애쉬의 슬로우 모든 시전 시간이 줄어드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슬로우가 적게 걸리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신속의 장화는 둔화 효과만 25% 줄여주기에 상대가 슬로우가 많다면 신속의 신발을 꼭 구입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 그래도 나는 헤르메스나 황금장화를 꼭 갈 거다 라고 하신다면 본인의 생각에 맞는 아이템을 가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요를 하는 게 아닌 하나의 선택지를 늘려줄 뿐 절대 내가 정답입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이게 맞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떻게 오늘의 신발 관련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을까요? 하나의 TMI를 말하자면 영상을 올리는 2월 13일 다음 날인 2월 14일이 저의 생일입니다. 생일 선물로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받아보고 싶네요. 항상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읽고 있으며 오늘 하루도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개쩌는 용 가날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트위치나 유튜브로 그 후원을 주신다면 저의 사리사욕을 채우는데 아주 요긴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